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네, 위성통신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위성통신인데 뒤에서 계속 다룰 건데, 위성통신에는 크게 회선 할당 방식과 우리가 그 다음에 위성 다윈 접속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선에 회선을 할당한다. 회선을 할당한다. 위선에 다중 접속을 한다. 다중 접속을 한다. 자, 위선에 회선을 할당한다는 거는 어떻게 위선에, 위성에 회선을 할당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시간, 주파수, 그 다음에 우리가 씨디엠에이 방식, 그 다음에 에스디엠에이 방식. 시간은 이제 티디엠에이가 되는 거죠. 주파수는 에프디엠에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위성통신을 하기 위한 회선을 할당하는데 시간 기준으로 하냐, 주파수 기준으로 하냐, 또는 code division으로 하냐, 또는 공간 다중화 방식으로 하냐 라고 해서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이게 구분이 되는 거고요. 위성의 그 다윈 접속을 하기 위한 방식이 크게 파마, 다마, 다마 방식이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회선 할당하는 방식이랑 다윈 접속하는 방식이랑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내가 이제 접속을 하는데, 어, 여기는 위성에 대한 리소스를, 그래서 위성의 리소스가 이제 이게, 이게 리소스라고 보는 거죠. 자원이라고 보면은 위성 자원을 할당을 할 때 어떻게 할당을 하냐. 그래서 이거는 pre-assign multiple access라 그래서 pre-assign, 그래서 어, 위성이 쓰고 있는 리소스가 이렇게 있다고 보면은 이제 여기 하얀색 부분이 만약에 안 쓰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 안 쓰는 부분에 대해서 pre-assign, 미리 예약을 하는 방식이에요. 미리 예약을 하는 방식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랜덤 방식이 있고, 이제 다이나믹 어, assign multiple access 방법인데, 이 pre-assign 방법 이외에 쓸 수 있는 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인데, 그리고 dynamic assign 방법은 리소스에 대해서 쓰고 있다, 쓰고 있다, 또는 쓰고 있는 자원이 다시 이제 클리어가 되면 또 안 쓰고 있을 수도 있죠. 이러한 방법을 이제 계속 계산을 해서 최적의 자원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 최적의 자원은 최, 최적의 채널을, 그러니까 자원이 채널이죠. 최적의 채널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어, 충돌은 발생을 할 가능성이 좀 적어요. 충돌 바, 가능성은 적지만 어, 프로세싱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프로세싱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이게 이제 그 다마가 되는 거고, 라마는 랜, 말 그대로 랜덤이에요. 그냥, 그냥 끄여 넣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트래픽에 대한 여기 채널에 대해서 만약에 이렇게 다 차 있는데 비었다고 생각하면은 유휴 어떤 그 위성에 대해서 어떤 자원을 할당 받고자 하는 그 리소스 또는 그 장비, 단말 등이 있으면은 먼저 온 사람이, 먼저 온 기기가 딱 이 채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채널과 약간 그 동시간적으로 접속하는 다른 어떤 기기들이 있으면은 얘는 충돌 가능성이, 충돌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크게 다마랑 라마의 차이점이에요. 그렇지만 라마는 빈 채널에 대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예, 효율보다 빠르게 채널을 할당할 수 있죠. 빠르게. 그러나 상대적으로 다마는 상대적으로 약간 빠르진 않지만, 빠르진 않지만 충돌 가능성을 최소화한 거죠. 최소한 거. 그래서 파마, 다마, 라마부터 이제 보면은 파마, 다마, 라마. 그래서 이거는 preassign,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나믹, 랜덤 이 개념이 되는 거고요. 이제 할당 방식, 자원을 할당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사전 할당 방식이죠. 사전. 다이나모, 이건 이제 요구시 할당하는 거고, 이거, 이것도 요구시 할당하지만 임의 접근, 그냥 수시로 들어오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원을 잘, 예, 점유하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이거는 지속적으로 이제 점유가 가능한 거고, 이것이 다만은 전송된 다음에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가능한 건데, 여기도 전송된 후에 지속적으로 점유가 가능한 건데, 이거를 그 리소스를 잡냐 못 잡냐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시스템 구성은 pre-assign이 좀 상대적으로 단순한 거고요. 다만은 좀 어떠한 그 리소스 자원을 그 계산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다소 복잡한 겁니다. 그 다음에 라마는 더 단순할 수 있죠. 그냥 빈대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연 발생 부분을 봐야 되죠. 지연 발생. Pre-assign은 지연이 없죠. 당연히 할당하니까 지연이 없겠고, 어, 다마는 지연이 가능하죠. 가능하지만, 예, 지연이, 왜냐면 이 프로세싱 시간을 어느 정도 할당해야 되기 때문에 지연이 약간 가능한 거고, 라마는 지연이 없어요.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지연이 없어요. 그렇지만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충돌이 날 수 있어요. 충돌. 충돌. 그래서 충돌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하면, 어, 파마는 충돌 가능성이 없고, 다마도 거의 충돌 가능성이 없는 거고, 이 라마가 충돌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요, 요런 그 특성으로 해서 요 세 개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돼요. 그 다음에 위성통신에서 앞서 말씀드린 회선 할당 방식은 크게 에프디엠에이, 티디엠에이, 씨디엠에이, 어, 에스디엠에이가 있는데, 이건 이제 기본적인 거라서 제가 간단히 하고 가면은 시간과 주파수에 대해서 주파수를 나눠서 쓰는 거, 티디엠에이는 시간을 나눠서 쓰는 거, 씨디엠에이는 잘 아시는 것처럼 코드를 디비전해서 쓰는 거, 그 다음에 에스디엠에이는 어, 그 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기지국으로 치면은 여기 보은 기지국과 어, 충남에 있는, 하나 기억이 나는데 기억이 안 나네. 기지국 두 개를 나눠서 나눠서 수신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주파수가 메인이고 시간, 코드, 여기 보면 공간, 그래서 우리가 셀이라든지 섹터가 되는 거죠. 섹터가 되는 거고, 간섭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주파수에 대한 간섭은 다소 높죠. 다소 있을 수 있죠. 주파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간에 대한 거기 때문에 간섭이 없고, 코드도 간섭이 없고, 공간도 간섭이 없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구성, 어, 티디엠에이나 네, 이 에프디엠에이가 좀 더 단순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쪽이 약간, 약간, 약간 복잡, 여기다 복잡, 이게 단순, 이게 서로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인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간 동기 부분을 보면은 에프디엠에이이기 때문에 동기가 필요 없죠. 티디엠에이는 동기가 필요하죠. 씨디엠에이도 코드를 어느 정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동기가 좀 있어야 되는 거고, 에스디엠에이 동기가 필요가 없죠. 그 부분은 좀 애매한 부분인데 씨디엠에이가 약간 세모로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씨디엠에이가 code division이기 때문에 코드 맞추는 부분이 있고, 여기서 이제 좀 더 나가면 이제 guard band라는 거를 언급할 수가 있는데, guard band가 필요하죠. 에프디엠에이는. 티디엠에이도 guard band가 필요하고, 씨디엠에이는 guard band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에스디엠에이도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이외에 좀 더 이제 한번 더 위성하면 언급되면서 우리가 좀 더 그 알아야 될 것들이 위성에 대한 그 주파수예요. 주파수. 그래서 크게 L밴드, S밴드, C밴드, X밴드, Q upper band, K밴드, 케이에이밴드 이렇게 나눠져요. 그래서 L밴드 일에서 이 기가헤르츠, S밴드 이에서 사 기가헤르츠, C밴드 사에서 팔 기가헤르츠. 그래서 우리가 제가 X밴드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약간 틀리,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팔에서 십이 점 오 기가헤르츠, Q밴드 십이 점 오에서 십팔 기가헤르츠, K밴드 십팔 기가에서 이십칠 기가헤르츠, K밴드 이십칠 기가에서 이제 사십 기가헤르츠가 이렇게 주파수가 할당됐어요. 외우기는 약간 쉬운데 X밴드에서부터 십이 점 오가 나오고 Q밴드가 십팔 기가, K밴드가 십팔에서 이십칠 기가, 이십칠에서 사십 기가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이제 그 L밴드가 주로 이제 이동통신했어요. 이동통신, 이동통신용 가장 낮은 거 이동통신용이라고 보면 되고, 우리가 그 일 점 이오 기, 일 점 이 기가 뭐 그 정도 보면 되고, S밴드는 위성의 감시용이에요. 그래서 S를 슈퍼비, supervisor, 그래서 감시 채널이라고 이렇게 좀 이해를 하거나 암기를 하면 되고요. C밴드가 주로 이제 commercial, commercial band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commercial, 그래서 얘가 상업용 통신이에요. 상업용, commercial, C O M M E R I C A L, commercial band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상업용으로 방송이라든지 통신을 하기 위한 대역이 C밴드다. 그 다음에 X밴드는 이제 X맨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군사, 군사용으로 민, 민간이 쓰지 않는 군사용입니다. 군사용이고, 그 다음에 그 K밴드가 우리가 Ku밴드 하기 전에, 예, Ku밴드가 우리가 얘기하는 위성통신이고 브이셋이라든지 에스엔지 방송이라든지 에스엔지 그 차, 차량 이동용으로 해서 찍는 거 요걸 쓰는 거고, K밴드는 이제 전에 다음에 밀리미터 할 때 언급을 하겠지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십 기가헤르츠, 육십 기가헤르츠, 백팔십 기가헤르츠가 주로 이제 통신에 취약한 부분이에요. 그 중에 육십 기가헤르츠가 이제 산소가 많이 영향이 있고 이십 기가나 백팔십 기가가 에이치 투오에서 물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K밴드는 사용을 안 해요. K밴드는 예, 사용을 안 하고 그 다음에 쓰는 게 이제 Ka밴드라고 해서 얘는 위성이라든지 방송통신용으로 해서 Ku밴드랑 Ka밴드가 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어, 서비스 이게 그 대역이 높기 때문에 화창한 날이나 맑은 날에는 Ka밴드를 사용하고 기후 상태가 안 좋으면은 이제 Ku밴드를 사용해서 서로 다이나믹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밴드를 전체적으로 나눠놨어요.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어, 마인드맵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summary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위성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음, 정리 차원에서 한번 훑어보겠는데요. 예, 원래 이번 시간에 했던 거는 위성통신 방식을 얘기했었죠. 그래서 회선 할당 방식과 다윈 접속 방식이 있고, 회선 할당에 파마, 다마, 라마가 있고, 다윈 접속에 에프디엠에이, 티디엠에이, 씨디엠에이, 에스디엠에이가 있는데, 그걸 요렇게 보면 이제 쉬운데, 예전에 저도 언-, 언젠가 이제 시험 볼 때 경험했던 건데, 요게 회선 할당인지 이게 다윈 접속인지 좀 헷갈려요. 나중에 이렇게 쓰게, 이렇게 긴장하고 쓰게 되면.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거 고정시키기 위해서 회선 할당은 세 가지 방법이 있고 다윈 접속은 네 가지 방법이 있어서, 아, 회선 할당보다 다윈 접속이 더 내용이 많다. 그래서 아, 다윈 접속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생각을 했어요. 그래야지 쓰는데 지장이 없고, 예. 그 다음에 파마는 pre-assign이기 때문에 이제 리소스 잡아먹는 거고, 다이나무, 다마는 다이나믹, 라마는 랜덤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 어떤 그 계산 시간이 필요한 거고, 이거는 그냥 그 빈 리소스에 이렇게 꽂아 넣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실패 확률도 있죠. 그래서 이런 큰 컨셉을 갖고 파마, 다마, 라마를 그 전체적으로 resource block을 그려서 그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에 한 것처럼. 그 다음에 에프디엠에이, 티디엠에이, 씨디엠에이는 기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걸 풀면은 문제는 일단 문제는 풀 수는 있죠. 문제는 풀 수는 있지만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죠? 큰 점수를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건 어쩔 수 없는 경우에 이 문제를 풀고 다른 문제가 풀 수 있으면은 이 문제는 안 건드렸으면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예. 그래서 어, 위성의 분류 지이오, 에이치이오, 엠이오, 엘이오 있어서 이 위성의 분류는 어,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리해 두시고, 사용 목적은 필요하면 적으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생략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은 그 삼 점 오 페이지 안에 그 내용이 부족하면 적어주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구성 뭐 이런 것들 다 했었죠. 다른 동영상 찾아보면 있고, 지피에스 신호 발생기에서 엘원 신호, 엘투 신호에서 일오칠오 점 사이 메가비피에스, 일이이 점 육공 메가비피에스, 에스피에스, 피피에스에서 standard position, 여기 precise position에서 표준 측위 시스템, 고정밀 측위 시스템에서 구분해서 이렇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방식은 에이지피에스, 디지피에스, 엠에스지피에스 뭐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디지피에스에 더블유에이지피에스랑 엘에이디지피에스랑 이제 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 wide area, 그 다음에 이걸 local area로 해서 이렇게, 예, 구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지피에스가 이제 정지궤도 위성 이용하는 거고, 엘에이디지피에스가 지상 무선망을 이용해서 음, 위치 측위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위치 측위에 대한 오차에 대해서도 얘기했었죠. 기하학적, 구조적, 그래서 위 기구에서 보니 시위 다수 뭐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그거 참조해서 그 암기하시고요. 오차 해결 방안 상식적으로 풀 수 있고요. 또는 최근에 에스바스에 대해서 얘기되고 있고요. 에스바스는 에스바스 부분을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파수 대역, 전파의 창 나오고 엘, 에스, 씨, 엑스, 큐, 케이, 카. 그래서 엑스맨이 나온다 했죠. 엑스맨 일, 이, 이, 사, 사, 팔에서 팔에서 십이에서 틀어지기 때문에 여기가 엑스맨이다. 그래서 팔에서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에서 십팔, 십팔에서 이십칠, 이십칠에서 사십 이번에 정리해 주시고, 인공위성에 대한 구성 시스템에서 여기 구자열전 투통령, 예, 구자열전 투통령을 언급해 주시고 쭉 정리해 주시면은 전반적으로 위성에 대해서 쓸 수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위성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분리해 봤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